제목은 하나님의 약속과 율법 이런 말씀입니다. 무엇이라고요? 제목이? 하나님의 약속과 율법. 그래서 지금 십오 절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셨죠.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하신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지 못하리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다. 하나님의 약속과 율법. 첫째 떼지로는 하나님의 약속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이고요. 둘째 떼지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이고요. 셋째 떼지로는 가정교사와 그리스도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그럼 첫째 떼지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은 무엇인가 그겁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를 보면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사람의 언약이라도 한 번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한다. 만약에 사람들도 약속을 해놓고 폐하고 변경시키면은 그에 대해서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은 한 번 약속을 하시면 이루지 못하거나 변경시킬 필요가 없으신 분이에요. 왜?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무능하니까 어떤 약속을 해놓고도 어긴다 그 말이에요. 무지해서 그렇게 될 줄 몰랐는데 그런 약속을 했다가 안 되니까 또 취소하고 파기하고 변경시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세상 모든 걸 다 하시고 모든 걸 이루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약속하시면은 그대로 이루시고 폐하거나 변경시키거나 무효로 돌릴 필요가 없다, 그 말씀입니다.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 말씀이 다 그렇습니다. 그러잖아요. 목사인 저 자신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라고요. 약속하고 계획하고 그냥 또 다짐하고 또 어떤 말로 하고 그래가지고 변경시키고 취소하고 못한 것이 많이 있잖아요. 왜 그러냐? 무능하고 무지해서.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다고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걸 다 아셔요. 모든 걸 다 이루실 수 있다 그겁니다. 근데 뭘라고 변경시키고 폐기하겠어요? 그러면 그 약속은 무엇이냐? 약속의 내용. 약속의 내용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십육 절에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누구라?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죄로 멸망당할 인생들에게 구원해 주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의 제물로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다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이루셨잖아요. 또 십칠 절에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하게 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갈라디아서 이 당시에 유대에서 헬라주의자들 또 그 여러 율법주의자들이 내려와가지고 예수님만 믿어가지고는 안 된다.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되고 그래야 구원을 얻는다. 그래야 죄사함을 받는다. 사도 바울이 전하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전했는데 그것을 잘도 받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유대주의자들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다는 것보다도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순종해가지고 구원받을 것으로 그렇게 오해를 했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렇게 또 믿었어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어, 너희들 율법 중요하게 생각하지? 그런데 율법보다 먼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너희가 자랑스럽게 여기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하여 주신 약속이다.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지고 네 자손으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 근데 네 자손들이라고 하지 아니고 네 자손 한 사람을 말했는데 그가 곧 그리스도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셨는데 모세가 태어나기 전 약 사백 년 전, 여기 사백삼십 년이라고 그랬잖아요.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기 사백삼십 년 전에 이미 너희가 자랑스럽게 여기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고 구원받으리라고 약속하셨는데 사백삼십 년 후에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셔가지고 그 율법이 그럼 먼저 아브라함과 한 약속을 없앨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이랬다 저랬다 저랬다 이랬다 그런 하나님이냐? 아니다, 그겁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은혜로 주신 것이다. 그거예요. 예수님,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님을 통하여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이 약속은 뭘로 주신 것이다고요? 은혜로 주신 것이다. 믿으면 이루어지는 은혜로 주신 것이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십 절에 보면 또 그것 믿음까지도 내가 믿고 싶어서 우리가 믿고 싶어서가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선물로, 성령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거, 믿음으로 죄사함받고 구원받고 천국 복락을 누리는 이 축복은 하나님이 거저 주신 은혜의 약속이고 그 약속을 오늘날 우리에게 이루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떼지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라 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에 십구 절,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그러면 율법을 뭐 하려고 주셨느냐 그거예요.
범법함으로 더해진 것이다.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 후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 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그러면 율법은 뭐 때문에 주셨느냐? 그거예요. 율법을 주시기 전에 사백삼십 년 전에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사함받고 구원받고 천국 복락을 누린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그 후에 새삼스럽게 왜 율법을 주셔서 사람으로 하여금 그 얽매이게 하고 그 말씀을 지키도록 했느냐, 그겁니다. 유대주의자들은 그것을 율법을 지켜야 죄사함받고 구원받을 것으로 오해를 하고 나갔는데, 그것이 아니라면 무엇 때문에 율법을 주셨느냐? 율법을 주신 목적, 교재에 다섯 가지로 나왔는데 이렇게 복잡하게 할 것이 없고요. 세 가지로만 정리를 했습니다. 더 자세하게 하려면 한 칠, 팔 가지 해야 되는데 그것만 해도 다 못해요. 율법을 주신 목적, 첫째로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 삶의 규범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으로 우리 사, 우리 생활해 나가는데 규칙과 모범으로 삼으라고 율법을 주셨어요. 규범. 즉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어렸을 때 제가 그 결혼식 하는데 이제 누나들도 많고 그래가지고는 가보면은 결혼식 하고 딸을 그 집에 이제 시집에다 두고 오면서 친정 식구들이 당부하는 말이 있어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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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뭐 또 다른 말로는 뭐라고 그러죠? 귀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봉사 삼 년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을 사는데 어떻게 살아야 복되게 살 수 있는가? 우리 생활의 규칙과 모범으로 주셨다 그거예요. 사람마다 각자 생각이 다르고 형편이 다르고 이렇게 살려고 하고 저렇게 살려고 하고, 여기 모인 분들도 그렇잖아요. 중고등부 수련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각자 생각이 달라요. 비슷하면서도 달라요. 서로 자기 생각, 서로 자기 뜻대로 살려고 하면은 얼마나 다툼이 심하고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라 하고 율법 육백십삼 가지를 주셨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랄 건지 잘 모르면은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다 나와요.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예? 어디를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뭘 살아야 될, 사야 될까, 안 사야 될까, 뭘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누구를 만나야 될까, 안 만나야 될까, 이 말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떤 말을 마음속에 담아둬야 될까, 떨쳐도 버려야 될까. 하나님 말씀 보면 다 나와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율법 속에, 말씀 속에. 근데 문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서도 딱 자기 생각이 안 맞을 때는 성경 말씀은 덮어놓고 하나님 말씀은 덮어놓고 자기 감정, 자기 생각, 자기 지식, 자기 형편, 자기 사상 거기에 맞춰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율법을 주신 목적, 죄를 깨닫고 죄의 형벌을 알도록 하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어요. 여기 지금 십구 절에 율법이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해진 것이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죄사함 받고 천국 복락을 누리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가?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주신 삶의 규범이 없기 때문에 무엇에 근거해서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 그것도 알지를 못했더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 나는 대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해서 자꾸 율법은 안 주셨지만 이미 하나님의 선하신 뜻 속에서는 인생들이 죄를 짓고 살더라 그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라 하고 삶의 규범으로 율법을 주셨고, 그 율법을 이제 순종하고 지키려다 보니까 뭐가 나옵니까? 예, 못 지키는 것이 나온다. 그, 그러니까 아하, 내가 죄를 졌구나. 그걸 깨닫게 하시려고. 우리나라에도 교통법이 없고 헌법이 없으면은 뭐 마음대로 하면서도 그게 무슨 잘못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을 통하여 세상에서도 죄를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두 번째로는 죄를 깨닫고 그 죄에 대한 형벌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어요. 죄를 지으면 죄의 삯은 뭡니까? 사망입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사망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려고 율법을 주셨어요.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으라고 율법을 주셨다, 그 말씀입니다. 자, 이제 율법을 주셨습니다. 아, 하나님이 선하신 뜻으로 이렇게 살아라고 했거나, 근데 살아보려고 하니까 그대로 살지 못하고 율법을 범하고 죄를 짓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저주입니다. 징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대로 징벌을 받고 저주를 받고 사망을 당하고 지옥 형벌을 받아야 되는가? 그런데 그걸 용서받을 수 있는 길로 아브라함을 통하여 약속하신 누구를 주셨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주셨더라, 그 말씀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안 믿는가? 하나님의 뜻은 접어놓고 인간적으로 인간편을 생각해 보면은 자기들은 죄 지은 게 없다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려면 이 정도는 당연한 것이지 무슨 이것 때문에 내가 죄를 지었다고 그러고, 또 죄의 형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살면 되는 거지 무슨 하나님 말씀 율법을 지킬 필요가 있느냐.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살다 보니까 죄를 짓고도 죄를 깨닫습니까? 못 깨닫습니까? 못 깨달아요. 또 죄의 형벌을 압니까? 모릅니까? 몰라요. 그러니까 죄를 깨닫지 못하고 죄의 형벌을 알지 못하니까 예수님 믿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을 받아서 이렇게 살아라 살려다 보니까 연약하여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어기고 불순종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그때 뭘 깨달아서 죄를 깨닫습니다. 죄를 깨닫고 죄에 대한 형벌의 무시무시함을 깨닫게 되고, 그렇다면 내가 이렇게 죄짓고 하나님 앞에 징벌받고 저주받고 지옥 불받아 형벌을 받아야 되는가? 그런데 누구를 통하여 약속하신 것이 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 모래같이 이방들도 너를 인하여 네 자손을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약속하신 예수님이 있다 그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 죄를 깨닫고 죄의 형벌을 깨닫고 그다음에는 예수님을 믿도록 인도하시려고 율법을 주셨다 그 말씀입니다. 다시 십구 절부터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해지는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 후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이십 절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중보자는 하나님의 뜻도 이루어드리고 사람을 구원받게 하는 양쪽 다 위에서 중보자가 오셨다 그겁니다. 이십일 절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브라함을 통하여 주신 그리스도 구원의 약속, 그것은 율법이 없으면 그 약속에 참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다시 말씀하면 자기가 죄를 깨닫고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라고 했는데 그걸 그대로 못 살아서 죄를 깨닫고 죄의 형벌을 깨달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대로 망해야 될까? 이대로 지옥 불받아 형벌을 받아야 할까? 그러다가 아, 예수님을 주셨지 하고 믿음의 길로 가지. 자기는 죄도 아무것도 없다. 죄의 형벌도 없다. 이대로 살면 끝난다. 그렇게 믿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찾을 수 있겠느냐 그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아브라함을 통하여 주신 그리스도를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과 반대되는 것이 아니다. 결코 그럴 수 없다. 서로 합치가 되도록 하셨다 그 말씀이에요.
이십이 절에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약속, 그러나 사람들이 죄를 깨닫지 못한다. 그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생각을 않는다. 그러니까 율법을 주셔가지고 율법대로 살아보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죄를 깨닫고 죄의 형벌을 깨닫고, 그러면 이대로 멸망당하고 죽어야 되느냐 하는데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약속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믿음의 길로 인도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하셨더라. 이 말씀입니다. 그래 이제 세 번째 대지로는 지금 이십삼 절부터 보면은 가정교사와 그리스도다. 이십삼 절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또 그에 대한 믿음을 갖기 전에는 율법 아래 매여서 행하려 하다가 죄를 깨달아야 예수님께 인도가 된다, 그 말씀이에요. 이십사 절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자, 초등교사가 왜 필요합니까? 초등교사가 왜 필요하죠? 제가 무슨 답을 원하는가 모르니까 망설이시는 거예요. 초등학문을 모르니까 초등교사가 있는 거예요. 쉽게 말씀해서. 근데 초등학문을 다 띄었다. 그러면 초등교사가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그때는 필요가 없어요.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고 그걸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는데 구원 얻을 길로 예수님이 오셨다, 그겁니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되는 거지, 다시금 율법에 얽매여 가지고 율법의 저주나 징벌에 얽매여 가지고 억압받으면서 억지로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 그런 뜻이에요. 이제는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 것이지, 그러면 율법은 필요 없는가? 아니고, 초등학문을 다 띄었을 때에 초등교사는 필요치 않지만 그 초등학문이 계속적으로 쓰여집니까? 안 쓰여집니까? 쓰여져요. 계속적으로. 그러니까는 율법을 불순종해 가지고 죄를 깨닫고 죄에 대한 징벌, 그 얽매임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으니까 그 얽매임 압박에서 이제는 벗어났다, 그거예요. 그것이 초등교사에서 벗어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누구를 믿으면 된다? 예수님을 믿으면 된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으면 초등학문은 필요가 없는가? 초등교사를 통해 배운 초등학문은 필요가 없는가? 아니고 계속적으로 초등학문이 바탕이 되고 기초가 돼서 나아간다, 그거예요. 왜? 하나님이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고 삶의 규칙과 모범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표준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과 믿음은 서로 협력을 하고 합치, 합쳐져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율법 따로 믿음 따로가 아니고. 다시 이십사 절부터 이와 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초등학문 필요 없는가? 율법 필요 없는가? 근데 첫째 율법을 주신 목적이 뭐라고 그랬죠? 어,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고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됐으니까 더더욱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제는 얽매이고 억압받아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복된 길, 사랑받는 길을 걸어가기 위하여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그러셨잖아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 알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온전케 하러 왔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율법을 지키려다가 죄를 깨닫고 이렇게 살아라 하는 말씀대로 하려다가 그렇게 못 사니까 죄를 깨닫고 주의 형벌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고 이제 세례를 받았으면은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으로 옷 입어서 온전히 구원받은 아브라함의 자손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 그겁니다. 그거는 이십팔 절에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 민족이나 또는 인종이나 남녀 또 빈부귀천의 차이가 없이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약속하신 축복을 받게 된다. 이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요. 너희가 그리스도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천국의 복락을 이어갈 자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율법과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고 율법을 지키려다가 죄를 깨닫고 저주받고 징벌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망할 수는 없다. 그래서 누구를 주셨다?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이젠 또 율법은 필요 없는가? 초등학문 필요 없는가? 아니고 하나님은 여전히 율법을 처음 주신 목적대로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율법을 지키고 또 지키다가 못 지키면은 죄를 지은 것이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죄 회개하고 사함을 받고 다시 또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살아란 대로 살아나가고, 그러다가 또 잘못하면요, 죄를 지면 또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또 믿고 의지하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가 되고, 그러면서 점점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점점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천국에 예비된 축복을 받을 사람으로 우리가 그렇게 돼야 되겠습니다.